안녕하세요, 홍규입니다. 오늘은 유튜브 촬영할 때 쓰기 좋은 삼각대 한번 소개해볼까 하는데, 포토프로 1003HR 제품이고요. 주요 특징으로는 수평 센터 column, 그 다음에 360도 회전, 빠른 세로 촬영, monopod로도 변경이 가능한 다양한 기능을 가진 알루미늄 삼각대가 되겠습니다. 저도 삼각대를 촬영할 때 몇 번 쓰기는 하지만 제일 아쉬웠던 게 뭐냐면 수직으로 이렇게 내려 찍을 때 수평을 좀 맞춰서 찍고 싶은데 지금도 보시다시피 살짝 기울어져 있잖아요. 일반 삼각대는 이렇게 항공샷이라고 해야 되나? 위에서 아래로 내려보는 그런 기능이 없는 게 대부분이에요. 근데 항공샷 찍는 것처럼 수직 촬영까지 가능한 이런 삼각대가 있습니다. 한번 뜯어보도록 하죠. 그래서 요리 브이로그나 아니면 뭐 제품 촬영하시는 분들은 이런 수직 촬영이 되는 삼각대를 꼭 쓰곤 하는데 저도 이번 기회에 한번 써볼 수 있겠네요. 어떻게 나오나. 일단 카메라 이 가방도 하나 들어있고요. 이렇게 메고 다녀도 되겠죠? 자, 블랙 컬러의 포토프로 여기에 모델이랑 제품명 써있네요. 그 다음에 발 부분이 여기가 좀 돌아가는 조인트, 볼 조인트로 되어 있는데 밖에서 촬영하시는 분들은 이런 게 또 편하죠. 빠지게도 할 수 있네. 그래서 볼 헤드처럼 돌아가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3단계 조절이 가능하고요. 부드럽고요. 그리고 이쪽에 손잡이가 달려 있어 가지고 가방에 빼서 이동할 때 이렇게 들고 다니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아래쪽에는 무거운 가방 같은 거 걸 수 있도록 이렇게 고리도 하나 있고요. 이런 데다가 무거운 거를 걸어서 이제 안정성을 향상시킨다, 그런 용도로 쓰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센터가 이게 분리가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떻게 분리하지? 센터 칼럼을 분리하려면 이렇게 잡 떼면 되나? 아, 이렇게. 오, 이게 비디오 촬영하시는 분들은 이런 monopod 있으면 좋거든요. 왜냐하면 이제 고정해서 비디오를 촬영할 때 흔들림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, 그 발 하나짜리로 땅에 딱 지지를 한 다음에 사진보다는 비디오 찍을 때 이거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비디오 헤드도 이쪽에 달려 있죠. 일체형이구나. 그래서 이렇게 monopod로도, 오, 길다 이거. 오, 길이가 상당히 길어가지고 약간 그 등산 스틱, 오, 또 늘어나네. 1단, 2단, 3단, 4단으로 늘어나는 그런 거라서, 오, monopod로도 쓸 수가 있겠습니다. 약간 등산 스틱 같아요. 돌려서 빼는 그런 방식이네요. 여기 고무 처리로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. 자, 아무튼 이거 monopod 겸 비디오 헤드 이렇게 쓸 수도 있고, 그리고 기능 중에 비디오 헤드를 아예 빼버릴 수도 있는데 여기 잠금 장치를 꽉 조인 상태에서 밑에서 이렇게 돌려서 분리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요거를 빼버리면은 완전히 카메라용으로만 쓸 수도 있겠죠. 이런 볼 헤드 있잖아요. 카메라 설정한 볼 헤드 이런 거 이렇게 끼워가지고 고정을 시키면은 카메라 용도로도 쓸 수가 있다. 이렇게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한 부분입니다. 자, 다른 기능 좀 더 살펴보자면 가로 촬영도 요즘에 많이 하지만 세로 촬영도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세로 촬영 기능, 그 다음에 마운트 해제는 여기 이렇게 열어가지고 빼면 되는데 밑에 이렇게 나사로 돌려서 풀고 고정할 수 있는 장치가 있기 때문에 카메라 이 나사 홀뿐만 아니라 스마트폰 홀더도 연결할 수가 있죠. 핸드폰이든지 미러리스든지 뭐 상관없이 쓸 수가 있게 좀 나오기 때문에 범용성이 꽤 좋습니다. 핸드폰 같은 거 이렇게 찍을 때 핸드폰으로 놓으면 되겠죠. 핸드폰으로 유튜브 찍으시는 분들도 요긴하게 쓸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테이블에 뭐 음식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공부를 할 때 일반적인 삼각대를 쓰게 되면은 완전하게 수직 촬영이 안 된단 말이죠. 이게 항공샷이라고 하는 이런 거, 이런 기능이 안 되는 이유가 여기 삼각대 다리가 다 나오기 때문인데, 이런 거를 방지할 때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놓고 찍으면은 완벽하게 이제 제품 같은 거 촬영할 때 항공샷으로 촬영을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거죠. 뭐 이런 것도 요즘에 인기 많겠죠. 이렇게 해가지고 찍는 거거든요. 너무 귀엽죠? 네, 이런 거 촬영할 때는 이 항공샷이 굉장히 좀 인상적이다 보니까 이럴 때 쓰시면 더 좋겠죠. 네, 오늘은 포토프로 삼각대 한번 살펴봤는데요. 가격 대비 다양한 기능과 튼튼한 느낌이 드는 그런 다용도 삼각대였습니다. 제품 정보는 더보기란 참고해 주시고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